네, 안녕하세요. 꿈나무강개리입니다. 네, 자, 오늘은 제가 어, 뭐 영상을 좀 찍게 되었는데요. 영상의 소개에 앞서서 어, 이제 태풍이 와서 뭐 밑에 경상도 지역이나 이런 데가 많은 피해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피해가 있는 지역에 어쨌든 잘 처리되시길 바라고, 어, 다른 분들도 또 다른 피해가 없도록 잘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영상을 찍게 된 건, 이제 내가 프레카를 치고 있지만 그 이 바닥에 레벨 값을 알면서 내가 작업을 한다, 그런 이제 영상을 이제 찍으려고 합니다. 이제 보통 어 여기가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이 나왔어요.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이 나와서 어 그 암반층 있는 데만 좀 이제 좀 하고 작업을 하고 프레카 작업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파이널 작업을 할 거예요. 근데 파이널 자, 파이널 작업을 할 때 여기가 이제 방석도 있고 뭐 이제 법면도 들어서는 구간이 있고 막 그래요. 근데 그런 구간인데 어 보통 이제 우리가 레벨기가 없을 때는 이제 뭐 현장에서 여기가 바닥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딱 롬이 된 데가 여기가 몇이니 여기서 뭐 일 미터를 내려가라 뭐 그 정도만 얘기해주고 가요. 그리고 어느 정도 몇 군데 찍어준 데서. 근데 그 찍어준 레벨 값대로 내가 정확하게 일 미터를 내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정확하게 내릴 수 있으면 그건 뭐 정말 신에 가까운 이제 실력을 갖고 계신 분이지만, 제가 본 바로는 이제 그렇게는 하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이제 정확하게 할 수 있으면 현장도 좋고 나도 좋은 이제 일이 생기는 거죠. 이제 그게 뭔 말이냐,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현장에 어 이제 토공, 토공 레벨 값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저 앞에 대한 뭐 이제 구조물이 들어서는 토공 레벨 값이 있고, 뭐 이쪽에 돌아서서 이제 하는 토공 레벨 값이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노미를 댄 부분에 뭐가 들어서는지 이제 보려면 이렇게 도면이 이제 들어간 그 레벨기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이제 여기가 지금 구조물이 이제 들어가기 전에 바닥값이, 바닥 레벨이 이엘값 구십이 점 사사라고 나와 있어요. 이제 제가 이제 브레카를 이제 된 이제, 이제 좀 이제 높게 됐는데, 이제 좀 더 내리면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정도 이제 구십삼 점 오이, 뭐 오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요 레벨 값에서 이제 일 미터 정도 차이 나는 거죠. 아까 구십이 점 사사와 구십삼 점 뭐 오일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제가 레벨기가 없었더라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고, 어? 어떤 이제 형태로 작업을 해야 되고 그런 거를 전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얘기는 해주겠죠, 현장에서. 근데 이게 사람이 작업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더 이제 오버 굴착을 한다거나 브레이커를 더 오버로 이렇게 친다거나 그런 현상이 발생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이제 레벨기가 있음으로써 보조가 되고 이제 좀 이제 서브를 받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레벨기를 굉장히 신뢰하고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있을 때와 없을 때 또 일머리 차이도 또 있지만, 이게 있음으로써 제가 할 일이 또 달라지는 거예요. 현장에서 이제 뭐 이게 없다 그래서 일을 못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없는 분들도 충분히 일이 다 가능하고 어딜 가든지 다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있으니까 이제 그분들과 저와 하는 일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이제 현장에서도 그렇게 시키고, 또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뭐 비가 와서 이제 포레카로 치고 뭐 그렇게 하고 있지만, 제가 제 나름대로 이제 활용하고 있다라는 이제 그 영상을 이제 찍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먼저 번에 제가 이제 저 현장에 옆에 이제 구간이 또 이제 레카 구간이 있는데, 레카 구간이 빔이 이제 뭐 교차 형식으로 들어가요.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갖고 레벨이 이제 높고 낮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거기에 경사가 많이 세요. 근데 경사가 센 구간에서 그냥 일반 장비가 거기를 막 이렇게 몇, 몇 미터로 파세요라고 하면서 파는데, 또 그 장비가 팔 때 항시 수시로 레벨 값을 봐줄 수가 없는 거예요. 경사가 세기 때문에. 사람이 그 경사를 센 데를 간다는 자체가 위험한 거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런 다른 장비보단 레벨기가 있는 장비가 하는 게 좋겠다라고 현장에서도 생각을 하고 그거에 걸맞게 이제 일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제가 그거는 저는 이제 레벨 값을 알고 있으니 어디서 어디 구간은 어떻게 내려가고 어떻게 내려가고 어떤 경사 형태로 만들어 나가는 걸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레벨기에 대해서 뭐 어떤 분들은 굉장히 불쾌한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또 레벨기가 있어야 되는 이제 그런 필요성이 이제 가-, 이제 종종 발생할 거다. 이제 앞으로 이제 사람은 점점 부족해지고 그 사람을 대체할 모든 게 필요한데 그 필요한 거를 우리도 어쩔 수 없이 뭐 해야 되는 그런 거보단 그냥 우리가 나서서 해주는 것도 저는 정말 좋다라고 생각해요. 어떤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뭐 한다 한다 하지만 저는 그거보다는 어 제가 어 이제 뭐 국토부나 이런 데서도 뭐 스마트 건설이란 거를 시방서를 발령을 하고 그러고 있는 가운데서 어 나중에 이게 보편화가 될 때 해야지, 그런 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저는 그냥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해서 제가 이제 하고자 하는 길로 가려고 하는 것이지 뭐 다른 분들을 피해 주려고 하는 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오해를 하고 계시거나 그런 분들은 오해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 레벨기가 있다 그래서 월등히 일이 잘해지고 월등히 다른 분들보다 나아지고 그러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이 일의 능률이 일단 첫 번째로, 첫 번째로 밑바탕이 돼야 되고, 두 번째로 이 레벨기를 써서 내가 서브를 받을 때 이거를 이해하고 능, 이제 능률적으로 쓰고 이게 딱 뭐라 그래야 돼, 좋은 이제 조합이 돼야지만이 이 레벨기를 썼을 때 정말 이제 좋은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생각하시는 그런 점들에 대해서 저는 좀 이제 좋은 이제 긍정적인 생각으로 가지고 좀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고, 어, 또한 이제 이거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굳이 남들에게 싫은 소리 들을까봐 걱정하지 않고 확 이제 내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마음을 갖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뭐 남들이 다 같이 할 때 해야지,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항상 제가 뭐 많은 경력을 갖고 있지 않지만 남들 시선 따지고 남들 뭔가를 따지고 하다 보면 결국 내가 하고자 하는 길을 못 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내가 가고자 하고 내가 생각하고 있다면 부딪혀보고 두들겨보고 그런 거를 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저는 되었으면 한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항상 살아왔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좀 자신감을 갖고 이제 이런, 어, 레벨기나 뭐 attachment에 대해서 좀 이제, 어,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비가 많이 와서 많은 이제 지역이 이제 피해도 있고 한데 다들 이제 더 이상 피해 없게 잘 이제 대비를 하시고 이제 현장에서도 항상 안전하게 작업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